안녕하세요, poohgom입니다. 제가 거의 방금 일어났는데 방금 생각해낸 게 월별로 아니면 일주일별로 목표를 영상에 담아서 그거를 또 나중에 목표 달성을 했는지 그런 영상을 찍어보면 좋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목표 다짐 그런 코너를 하나 만들면 좋을 것 같아서 영상을 찍어보게 되었어요. 일단 10월 목표입니다. 첫 번째, 주 1회 영상 업로드. 수요일마다 업로드 예정이고요. 저도 이제 꾸준히 주 1회 영상을 올려보려고 해요. 목표는 영상 100개까지인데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매일 모닝 페이지 쓰기. 이것도 방금 쓴 건데 제 모닝 페이지 책이에요. 노트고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두 페이지 쓰는 것입니다. 토요일, 일요일도 씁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평일마다 운동하기인데 제가 홈트를 하는데 유산소랑 근력 운동을 하고 있어요. 40분 동안 하고요. 순서가 요가, 근력 운동이랑 유산소 이렇게 하는데 오피스텔에 살고 있는데 오피스텔 헬스장 등록해서 헬스장에서 홈트를 합니다. 좀 체력이 남는다 싶으면 헬스 기구를 쓰기도 하고요. 그리고 네 번째, 제가 경도비만인데 최대한 건강하게 먹기를 목표로 하고 있어요. 가끔 끼니를 샐러드로 먹기도 하고요. 그리고 다섯 번째, 매일 독서 1시간. 제가 독서 모임도 하고 있는데 독서 모임을 위한 책을 읽다 보면 제가 원하는 책 읽는 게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하루에 1시간 이상 읽는 습관을 만들면 제가 원하는 책도 읽을 수 있지 않을까 해서 목표를 잡았어요. 그리고 주말에는 꼭 쉬기. 저는 언제나 일하고 있는 상태인 인간인데 <laughs> 주말에는 쉬는 거를 일정에 포함시켜야지 평일에 열심히 일할 것 같아서 포함시켰어요. 이렇게 10월 목표를 말씀드려 보았는데요. 이제 10월 중반인데 지금 영상 찍는 것도 좀 웃기긴 하지만 10월 말에도 한번 영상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목표를 잘 지켰는지. 그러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뵈어요.